레업하고 뭐 좀 받쳐볼까? 안내인 석상이라도 소환할까? 지도자 석상. 아, 나 지도자 석상 불러서 저것 좀 하고 싶은데. 상인의 돌도 불러서, 아, 상인한테 뭐 좀 살까요? 아, 지금. 성직자의 돈은 왜 이렇게 많어? <laughs> 성직자의 돈은 엄청 많네. 아. 지도자랑 상인을 불럽시다. 그래서 저거 퀘스트도 하고요. 저것도 하겠습니다. 상인한테 뭐 좀 삽시다. 저거 종이 조각도 다 써서 얘가 지도자였나? 나 퀘스트 한두 개는 할 수 있을 거야. 아, 요거 할 수 있다. 공포 해골의 늑골. 바이로크에게 하나밖에 없네. 갑옷 진드기에 각각? 아, 이건 어디서 얻는 거지? 익산 전사에게. 아, 저건 어디서 얻는 거지? 바이로크에게도 하나 있네. 일단 이렇게 합시다. 이건 뭘까요? 빛의 종이 조각. 이거 혹시 내가 인챈트 하는 그게 그 신성 인챈트 그거를 주는 건가? 하나 요거 받아볼까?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여기 Sanctuary만 오면 회복되는 거잖아요. 상점 종이 조각 상위템 같아요. 그쵸? 해보자. 나이스. 했습니다. 나이스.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들고 다니자. 여기다 넣어놔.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뭔가 데미지도 좀 더 많이 들어갈 거고, 상점 종이 조각보다 좀 커요. 데미지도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좋을 것 같아. 보스전 같은 거 할 때 좀 씁시다. 판매도 되나? 아까 막 똑같은 아이템을 계속 주웠는데. 파는 건 되게 싸네. 아, 살 땐 비싼데. 씨. <laughs> 일단 구입해보자. 요거 좀 살게요. 축복받은 거. 이거 너무 많이 썼어. 그동안 너무 낭비했나? 오케이. 3개 더 사자. 횃불도 2개 사고. 귀환의 종은 몇 개 있지?
귀환의 종이 몇 개 있는지 모르겠네요. 5개 정도만 사자. 이걸 좀 더 사. 귀환의 정도 더 사. 어차피 10%씩 무조건 떼가니까 이렇게 삽시다. 됐나? 아, 이제 좀 안정적이다. 아, 이제 좀 마음이 안정돼. Sanctuary가 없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살짝만 더 훑어보고서 오늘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약간 멘탈이 깨져서. <laughs> 아, 오늘 낙사에 너무 시달렸어. 아, 낙사 너무 힘들더라. 왜 자꾸 나를 올려보내지, 위로? 어허. 여기 보게. 안 돼, 안 돼. 어미 머레 부리? 보셨습니까? 나의 깐뜨롤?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핑키님. 내가 이런 거 올라가는 거 보고. 어? 어때요? 놀랬죠? <laughs> 사실 나도 놀랬어. <laughs> 야, 이게 내가 이런 컨트롤을 할 수 있다니. 나 오늘 낙사 많이 당하면서. <laughs> 낙사 많이 당하면서 나 컨트롤 늘었는데? <laughs> 오케이. 야, 뭐야, 저거. 평타도 은근히 아프다. 어디 갔어, 이놈? 얘는 어미 머레 불이라는 걸 주네. 뭐야, 잠깐만. 여기 예전에 왔던 데 같은데? 나 여기 예전에 와봤던 데 같아. 뭐야, 여기까지 쫓아왔어? 나 여기 예전에 와본 것 같아.
아, 여기구나. 와, 이게 여기로 이어지는구나. 아, 이쪽 길은 어떻게 가지? 여기 예전에 와봤어요. 왔던데요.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 어디 다른 길이 있다는 얘긴데? 어? 저기 누가 매달려 있다. 저 뭐지? 어이? 뭔가 슈퍼스 뜨는 것 같은데? 어? 저기도 아이템 있다. 아까 왔던 데네요. 그러게요. 왜 어디로 가도 아까 왔던 데가 나오는 거지? 여긴 내가 가봤던 데. 나중에 또 찾아간다고 치고 다른 길로 가보자. 오른쪽 길로 가봅시다. 나 스포 많이 쌓였다. 스포가 4포인트나 쌓였네. 스포 왜 모으고 있었지? 뭔가 하려고 모으고 있었던 것 같은데. 검 스킬 익히려고 스포 올리고 있었나요? 여기 4단계 검 있다.
요걸 먼저 익힌 다음에 저걸 익혀야 되는 건가? 아니면 그냥 4단계 바로 익혀버릴까요? 요걸 먼저 익혀야 되려나? 아, 고민되네. 일단 혹시 모르니까 여기 이거 하나 익혀볼게요. 이거 익히자. 3클래스 검 익히고 그 다음에 4클래스 검 익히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자. 와, 이것도 아이템이야. 저기 막힌 데는 어떻게 뚫고 올라가나? 아이씨. 그럼 여기도 아니란 얘긴데? 보스는 솔직히 어렵지 않았어. 오늘도 진정한 보스는 낙사였지. 보스는 솔직히 어렵지 않았어요. 낙사랑 진짜 점프 오는 길이 완전 짜증나서 그렇지. 딴 길로 가봅시다. 여기 왼쪽에도 길이 있거든요. 지금 어디로 온 거냐 그러면 저번에 거기서 배 타고 딴 데로 왔어요. 여기 안 가봤어요, 이쪽. 시아모스래요. 이건 뭐야? 저기야? 이런, 우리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보게나. 나는 정말로 이 섬에 오래도록 있었다네. 이 공기 짠내나는 바닷바람이 벌써 내 피부에 여러 점으로 퇴적되어 있단 말일세. 그리고 자네처럼 조난된 친구들, 그러니까 수많은 난파선의 선원들을 보아왔지. 부유하는 시체의 모습으로 말이야. 그 시체들은 어떤 비밀을 공유하고 있을 것세. 자네들은 전부 배신당했지. 나는 귀족의 가면을 쓴 노예와 창녀들을 수없이 보았다. 사기였어. 제가 지금 맨 처음에 어떻게 출발했냐 그러면은 어떤 그 조약을, 평화 조약을 맺기 위해서 공주를 보호하면서 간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오면서 NPC 말을 들어보니까 그 공주가 공주가 아니라 노예인데 공주 옷이나 귀족 옷을 입혀가지고 사기친 거래요. 근데 그 배가 난파된 거야. 그러니까 공주는 사실은 공주가 아니란 거죠.
사기당했어. 여기 시아못을 하는데? 아, 뭐야. 여기도 Sanctuary 있네? 아, 거기다가 소환을 했는데. 일단은 수목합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 뭐 한 거야? <laughs> RB를 눌러야 되는데 횃불을 켰어. 뾰로롱. 아, 안정된다. 지금 깜깜해. 일단은 여기서부터는 다음 이어서 합시다. <laughs> 오늘 그래도 시아못을 새로운 곳에 왔는데 어떻게 왔는지 기억이 안 나. <laughs> 너무 많이 떨어져 죽어서 어떻게 왔는지 기억 안 나는데 솔직히 아까 왔던 데도 많이 돌았고 <laughs> 오늘 낙살 너무 많이 당해서 사실 지금 멘탈이 깨져서 더 이상 회복이 안 돼요. 보스는 어렵지 않았는데 낙사 때문에 지금 힘들어 죽겠어. <laughs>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 이 게임은. 이 게임 이번 주는 잠깐만요. 이번 주는 금요일 정도에는 저걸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목요일날 하겠습니다. 금요일날은 트위치에서 저거 하고 이거 목요일날 할게요. 내일은 던파한 다음에 그 뒤에 프린세스 메이커 할 거예요. 추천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죽어서 <laughs> 솔직히. 아, 그놈의 낙사 진짜. 씨. 잠깐 그래도 새로운 곳에 왔으니까 몹이나 던파한 다음에 뭐 한다고요? 던파한 다음에 프린세스 메이커요. 프린세스 메이커 1시간 정도 할 겁니다. 내일이요. 던파는 한 2, 30분 정도만 하고 프린세스 메이커 할 거예요. 어떤 몹이 나오는지 구경만 살짝 해볼까요? 딸내미 기자, 뭐야, 보스인데? 써라, 신선 독, 공격하라. 무서운 마법사, 그만둬라, 방패. 방패 들란 얘긴가? 보스가 바로 있네? 이렇게 된 거 보스 잡고 가죠? 보스 잡지 뭐. 이거 한번 써볼까? 빛의 종이 조각? 방패 쓰지 말라는 거 아닌가요? 방패 쓰란 거 아닐까? 저게 메시지가 사기 메시지가 많아서 일단 겪어봅시다. 직접. 대검만 들고 가볼게요. 갑니다. 호수의 마녀. 마녀야.
오, 뭐야, 뭐, 엄청난 마법을 쓰는데? 오. 약해. 야, 맷집 엄청 약해. 뭐야. 밥인데? <laughs> 야, 약해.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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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일로 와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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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마, 얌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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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지? 야, 이상한 마법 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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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 대만 맞자, 한 대만 맞자. 한 대만 맞자. 한 대만 맞자! <laughs> 밥이구만. 야, 이렇게 쉬운 놈을 내가 두고 갈 순 없지. <laughs> 유지 시간이 긴 것 같아요. 아, 이거. 그러게요. 완전 쉽겠어. 나의 여자. 그의 변의 사망. 행운내. 멋진 지금 가라. 쉬웠어. 아, 이거 방패로 막으면 안 되나 보다. 방패로 막으면은 이게 데미지가 방패를 막아봤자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야. 빨리 잡는 게 맞는 거지. 솔트 연성공방이란 데 왔어요. 뭐야. 아, 눈깔들. 아, 저거 되게 짜증나는데? 보스 완전 쉽게 잡았는데요? 눈깔 정갈이네, 그러고 보니까. 그냥 눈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못 가나? 눈알 정갈. 이거 함정인데? 뭐야, 여기 지형이 약간 이상하다. 뭔가 이상한, 다음 생처리 찾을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딱 봐도 지형이 뭔가 <laughs> 뭐 바람 타고 날아가고 막 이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돌아갈까? <laughs> 아, 일단 여기는 다음에 구경합시다. 여기 왠지 더 이상 진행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확 왔어요. 보스는 쉬웠어. 완전 one kill 했어요. 약간 데미지도 좀 더 세고, 이거 빛의 종이 조각이요. 데미지도 좀 더 세고 지속 시간도 좀 더 많은 것 같은데 느낌상? 그쵸? 아, 첫 때는 달랑 한 개네.
난이도 한 개짜리였어요? 저게 촛대가 많은 게 강한 애라고 했습니까? 적은 게 강한 애라고 했습니까? 적은 게 강한 애라고 하던데? 저번에 어떤 분이 반대로 알려줬다 그러지 않았나요? 나는 많은 게 강한 애인지 알고 있었는데 촛대가 적을수록 강하다는 그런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어떤 게 맞는지는. 아, 16,000이 필요하구나. 2,000 정도는 어떻게 딴 걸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솔트 자루 이거 몇 주지? 렙업 하고서 끝내자. 오케이. 16,280. <laughs> 정말, 정말 알뜰하게 쓴다. <laughs> 오케이. 됐죠? 나이스. 렙업은 했어. 아, 귀환의 종이 나 26개 있구나. 자, 어쨌든 보스도 약간 쉽게 깼네요. 나는 아까 종료하려고 그러다가 몹 구경하려고 간 건데 보스를 봐서 그냥 어차피 소울도 없어서 들어갔는데 보스는 약간 쉽게 깼네요. 느낌상. 여기서부터는 다음에 이어서 한번 탐색해봅시다. 솔트 연상 공방까지. 아, 그래도 오늘 보스 2개 깼다. 보스는 솔직히 쉬웠어. 오늘 보스들은. <laughs> 점프가 어려웠지. <laughs> 아, 점프가 너무 어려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어서 하죠. 낙사만 아니었어도 오늘 진짜 완전 많이 갈 수 있었는데, 낙살 너무 당해서 힘들었어요. 요령이 없어가지고.